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이천이십육 년 드디어 새로운 무쏘 에스유브이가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이건 단순한 신차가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 SUV 역사 자체를 다시 쓰는 존재입니다. 무쏘라는 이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대한민국의 도로 위에서 SUV 위 대명사로 불렸던 바로 그 이름. 그러나 이번 이천이십육 무쏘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떠올리게 하는 복각 모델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전설을 뛰어넘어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세운 괴물 같은 에스유브이입니다. 도로 위에 서 있는 이천이십육 무쏘 에스유브이를 마주하는 순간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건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디자인 언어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전면부를 가득 채우는 초대형 그릴, 그리고 KGM 특유의 직선과 각을 살린 강인한 차체 라인은 마치 나는 진짜 에스유브이다 라고 외치는 듯한 기세를 풍깁니다. 특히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매서운 매 눈빛으로 어두운 밤길조차 낮처럼 밝히며 달려나갑니다. 측면을 보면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 예전 무쏘가 다소 각진 이미지였다면 이번 이천이십육 무쏘는 wide body를 적용해 근육질의 볼륨을 드러냅니다. 휠 아치 위로 자리 잡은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은 단순한 휠이 아니라 SUV 위용을 그대로 보여주는 상징 같은 존재죠. 뒤로 갈수록 유려하게 뻗어나가는 루프라인은 공기역학적 성능을 고려한 디테일의 정점이고, 후면부에 이르면 수평형 엘이디 tail lamp가 차량의 넓은 어깨를 더욱 강조합니다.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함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품고 있다는 점, 이게 바로 이천이십육 무쏘가 가진 매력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또 한 번 감탄하게 됩니다. 케이지엠은 이번에 무쏘를 럭셔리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 정의했습니다. 딱 앉는 순간 느껴지는 건 마치 고급 호텔 스위트룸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감싼 시트, 쓰리디 스티치가 들어간 대시보드, 그리고 손이 닿는 모든 부분이 소프트 터치 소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고급스러운 수준이 아니라 진짜 수입 럭셔리 에스유브이와 정면으로 맞붙겠다는 케이지엠의 자신감을 엿볼 수 있는 공간이죠. 중앙에 자리 잡은 십오 인치 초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단순히 크기만 큰 게 아닙니다. 마치 스마트폰을 쓰듯 직관적이고 빠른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가 운전자에게 모든 주행 정보를 화려한 그래픽으로 전달합니다. 게다가 증강현실 에이치유디까지 탑재되어 있어 고속도로를 달릴 때도 전방에서 눈을 뗄 필요가 없습니다. 뒷좌석 역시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이 열 좌석은 독립식 시트로 설계되어 항공 비즈니스석에 버금가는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reclining 기능은 물론 통풍과 열선까지 지원하며 뒷좌석 전용 디스플레이까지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고의 만족감을 줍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팔백 리터, 뒷좌석을 접으면 무려 이천 리터 이상 확보가 가능해 캠핑 장비든 자전거든 거뜬히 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유브이의 진짜 가치는 심장, 즉 powertrain에서 드러나죠. 이천이십육 무쏘에는 이 점 오 리터 디젤 터보, 삼 점 영 리터 가솔린 트윈 터보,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세 가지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디젤은 최대 토크 육백 뉴턴미터를 뿜어내며 강력한 견인력을 자랑하고, 가솔린 트윈 터보는 제로백 육 초대에 달하는 폭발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도심 주행에서 놀라운 연비 효율을 발휘하면서도 순간 가속에서는 전기모터 특유의 짜릿한 반응성을 선사합니다. 주행 감각은 에스유브이답게 묵직하면서도 동시에 세단처럼 부드럽습니다. 케이지엠은 이번 무쏘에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을 탑재했습니다. 덕분에 오프로드에 들어서면 차체가 자동으로 올라가 험로를 거침없이 헤치고 나가고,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낮아져 공기 저항을 줄여줍니다. 진정한 다이내믹 드라이빙이 가능해진 것이죠. 안전 사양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무쏘는 케이지엠이 보유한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을 총집합시켰습니다. 자율주행 레벨 이 플러스 수준의 주행 보조 기능, 차선 변경 보조, 고속도로 파일럿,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그리고 야간에도 보행자를 감지하는 나이트 비전 카메라까지. 에스유브이이자 가족용 차량으로서 갖춰야 할 모든 안전 장치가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가격 경쟁력입니다. 해외 프리미엄 SUV 브랜드들이 억 단위 가격대를 형성하는 가운데 이천이십육 무쏘는 그 절반 이하 가격으로 럭셔리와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즉, 가성비 괴물 에스유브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쥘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이쯤에서 궁금하실 겁니다. 왜 지금, 왜 다시 무쏘일까? 사실 무쏘라는 이름은 단순한 자동차 모델이 아니라 대한민국 SUV 산업의 상징이었습니다. 구십 년대 무쏘는 한국에도 진짜 에스유브이가 있다 는 자부심을 심어줬죠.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 명맥이 끊겼습니다. 케이지엠은 이번 이천이십육 무쏘를 통해 그 전설을 부활시키고자 한 겁니다. 하지만 단순한 과거 회상이 아닌 진짜 미래형 에스유브이로 다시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무쏘 에스유브이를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다. 이건 새로운 아이콘이다. 에스유브이를 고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천이십육 무쏘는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강력한 성능, 럭셔리한 실내, 첨단 안전, 그리고 뛰어난 가격 경쟁력. 이 네 가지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이죠. 상상해보세요. 도시의 야경 속에서 묵직하게 달려가는 이천이십육 무쏘 SUV, 혹은 험난한 산악 지형에서 거침없이 질주하는 그 모습, 그리고 캠핑장에 도착했을 때 모든 짐을 가뿐히 실어내리는 그 여유. 단순히 탈 것이 아니라 진짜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주는 동반자 같은 존재.
그게 바로 이천이십육 무쏘입니다. scout automobile은 오늘 여러분께 이 차량을 소개하면서 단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무쏘 에스유브이는 단순히 케이지엠의 신차가 아니라 대한민국 SUV 시장을 뒤흔들 새로운 기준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한번 이천이십육 무쏘 에스유브이를 직접 보고, 타보고, 느껴본다면 다른 에스유브이는 눈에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